안녕하십니까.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오늘은 그 동서진입도로, 그러니까 송산 그린시티에 들어가는 이 메인 도로가 오늘 2시에 개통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참고적으로 2020년 9월 28일입니다. 지금 저 위에 이제 화성시청 안산 신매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쭉 가면 송산 그린시티 서쪽 지구로 들어가는 그런 도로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원 쪽에서 오는 연결 도로인데 여기까지 원래는 막혀 있었는데 오늘부터 이제 정식으로 개통을 해서 차량 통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송산 그린시티 저 팻말이 이제 보입니다. 일로 해서 진입을 하면 송산면 이제 쌍정리 쪽, 고정리 쪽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송산면 쪽에 진입하는 차량이 원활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통을 해왔습니다. 이게 지금 저 밑으로 도로가 있고 또 우측으로 올라가는 이런 진입도로가 됐습니다. 지금 이제 야간에 이쪽 부분을 한번 탐방을 왔습니다. 쭉 가서 아주 도로가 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 좌우에 가로등도 잘 정비되어 있고 도로가 왕복 현재는 2차, 4차선으로 8차선
지하차도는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1, 2, 3, 4 왕복 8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아까 거기는 지하차도가 있는 거고, 아주 시원하게 송산면으로 진입하는 그런 도로인데, 여기는 뭐 아직까지는 그린시티 쪽이 공사가 뭐 진행된 게 아직은 없는 것 같아서 현재는 그 송산면 고정리 쪽으로 진입하는 그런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신호등도 설치되어 있고 속도 제한도 70km로 되어 있습니다.
맞아, 또 다른.
그렇죠. 자, 출발하시죠.
낮에보다 또 밤이 가로등 불빛 들어오니까 또 새로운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복 8차선 도로, 그러니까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로 진입하는 메인 도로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수원 쪽으로 쭉 가서 수원 그 비봉 봉담 그 고속도로하고 또 연결을 시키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2시부터 개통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송산면에서 이쪽 수원시 쪽으로 가는 그 차량들도 기존 도로가 막힐 때 이 도로를 이용해서 수원 쪽으로 갈 수 있고, 또한 송산면에서 안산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이 도로를 타고 오다가 저쪽 교차로에서 이제 77번 도로를 타면은 안산으로 수월하게 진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기네. 이렇게 긴가? 송산 그린시티가 보이고, 왼쪽으로 이제 송산리가 305번 고정리 연결되는 쭉 가면 이제 그린시티 인데 이제 공사가 버스가 진입이 안 되고 여기서 기존 305번 도로로 진입을 하라는 이런 신호가 나오고 차단막을 해서 저렇게 쭉 돌려서 올라가라고. 저쪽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저 위로 올라가서 요렇게 올라가서 이제 그 기존 305번 도로하고 연결되는 게 되겠습니다. 305번 도로는 기존에 다 있던 도로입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저 위로. 네, 엄청 빠르네. 한 5, 6분 만에 가고 그래서 바로 오른쪽으로 보면 이제 하강리가 가는 길이 보이고 이렇게 로타리가 돼서 저쪽 왼쪽으로 저쪽이 KBS 송신소고 이게 지금 기존의 305번 도로가 되었습니다. 여기와 연결돼서 이제 수원이나 안산에서 송산면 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 도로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빨리 진입을 하는 그런 노선 개통이 되겠습니다. 버스가 기존 마을 버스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송산그린시티 진입하는 동서 진입도로 개통을 오늘 하였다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